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네, 미국 주식 차트와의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미국 주식, 특히 나스닥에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TQ를 못 사셨던 분들이 여기서 새로 들어가야 되나 고민하실 수도 있겠는데 거기에 대한 제 생각을 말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은 이제 나스닥을 들어갈 자리가 아니라 TQ 한정으로 해서 이 부분에서 단타 물량을 들어갔거나 아니면 옵션을 들어갔던 분들은 분할 매도를 하는 자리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디까지나 단타고 저는 이제 중장기 스윙 포지션이기 때문에 전부 다 홀딩입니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생각한 걸 말씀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것은 나스닥 선물의 4시간 봉이고요. 제가 이전에 이때의 조정에 대해서 ABC, ABC, ABC 이런 식으로 333 ABC로 조정을 마무리 짓고 여기서부터를 새로운 상승 파동으로 본다고 했습니다. 이 상승 파동에 대해서 볼 때 1, 2, 3, 4, 5 해서 저는 임펄스 5파가 다 나왔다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임펄스 5파 후에 ABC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생각을 하고 새로 진입을 하고 싶다면 이 조정 이때 진입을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제가 얘를 TQQQ로 좀 더 자세하게 본다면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진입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 82에서 83 부근은 단타 물량을 터는 자리고 다시 진입을 하고 싶다면 75 기준점을 한번 그어두고 이 부분 왔을 때 한 번 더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키움전사 순매수 순위에서 SQQQ가 일간 4위 그리고 주간 12위에 있습니다. 참고로 SQQQ는 TQQQ의 반대 포지션으로서 개인들이 미국 증시가 하락할 것이다 에 베팅을 하는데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개인의 바람과 주식시장이 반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주식 하락에 베팅을 하기 때문에 TQ의 상승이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만 그 상승의 폭이 미미할 것이다. 그리고 거기보다는 바로 상승보다는 약한 하락이 좀 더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봅니다. TQQQ에 대한 생각이었고요. 그 다음 SOXL 보겠습니다. SOXL의 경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58.6 이 부분을 4시간 봉상 상방 돌파를 하면서 박스권을 뚫는 듯 했으나 금요일장에서는 또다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저는 이 조정이 이 밑으로 뚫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지지선에서 맞고 다시 반등하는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59에서 60 부근 여기서 지지가 있을 것이라고 보고 얘 또한 지금 TQ가 이런 식으로 전고를 뚫은 것과 마찬가지로 SOXL 또한 이렇게 전고를 뚫으러 갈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네, 세 번째로 USD입니다. USD의 경우에는 여기 150을 제가 상방 돌파해야 이 박스권을 끝내고 다시 상승 시작이라고 본다고 했는데 이 150에서 저항 맞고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조정의 마무리가 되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전에 엔비디아가 워낙 많이 올랐을 때 그 다음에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USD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USD의 경우는 이거는 이제 반도체 2배 ETF로 SOXL과는 구성 종목이 많이 다르고 장단점이 각각 뚜렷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두 개에 대해서 꿀벌TV에서 다뤄놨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이고 150 상방 돌파를 좀 기다려야 된다. 그러나 얘 또한 기간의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에는 상승하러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만약에 현금 흐름이 일정하게 있다면, 그리고 이 USD를 장투를 하고 싶다면 저 같으면 하락할 때마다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를 들어갈 것 같습니다. USD는 제가 장타용으로 SOXL보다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테슬라인데요. 테슬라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좀 킬게요. 지금 이런 식으로 세 번 연속해서 볼린저 밴드 밖에 일봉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제 확률로 치자면 지금 이 확률은 보시 이게 0.01%거든요. 0.01%라는 엄청난 확률을 이 테슬라가 해냈습니다. 지금 저는 추가적으로 약간의 상승이 좀 더 가능하다고는 보는데 이때처럼의 강력한 상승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테슬라를 매수하기보다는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일단 볼린저 밴드 밖으로 완전히 이탈해버렸고 과매수 정도 또한 여기 보시면 엄청나게 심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급보다 더 심하고요. 일봉상 거의 이때급 정도는 이 상승 파동 정도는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굉장히 강한 또 저항선, 지지 저항이 모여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들어갈 자리는 아니다. TMF 한번 보자면요. 자, 이 TMF의 경우에는 제가 이제 구독자분께 질문을 받고 여기쯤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으나 주봉 그리고 월봉, 일봉상 전부 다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들어가진 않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기술적 반등 중인데요. 여전히 전 TMF 지금 매수하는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TMF의 경우에는 이 채권 금리와 같이 봐야 되는데요. 이게 옆이 10년물 금리 그리고 오른쪽이 TMF입니다. 둘은 역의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세요. 자, 이 커서고 이게 세로줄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시간대에 위치하고 있는 걸 왼쪽 오른쪽 볼 수가 있을 건데요. 잘 보세요. 자, TMF의 경우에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TMF가 상승할 때 왼쪽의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쭉 하락했죠. 그러다가 TMF가 이런 식으로 하락할 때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쭉 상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버스 관계에 있다. 근데 TMF는 차트상으로, 순수 TMF 차트상으로 봐도 50.5에 이런 식으로 지금 저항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막아주고 계속해서 막아주다가 장대 음봉으로 뚫리고 난 다음에 큰 하락이 나왔던 구간인데요. 이 10년물 금리의 경우에는 여기서 강한 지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항, 여기는 지지죠. 그래서 이전에 6월 중순쯤에도 여기서 지지를 받고 채권금리가 확 튀는 바람에 미국 증시에 조정이 졌고 이때 TMF는 쭉 하락해버렸죠. 이게 이때뿐만이 아니라 연장을 시켜보면은 여기서도 저항, 지지 이런 식으로 작용을 했던 굉장히 의미가 있는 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10년물 금리상 여기에 지지가 있다는 것은 TMF상 그 부근에서 좀 더 상승해서 이 53 부근으로 간다 할지라도 강한 저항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TMF는 지금 여기서 폭발적인 이런 상승이, 추세를 돌리는 상승이 나온다기보다는 또다시 저항 맞을 확률이 더 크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지금 개인분들 순매수 순위, 주간 순매수 1, 2가 TMF입니다. 개인이 롱을 본다는 거 굉장히 위험한 지표이기 때문에 인간 지표를 봐서라도 지금 TMF 매수할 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요약을 할게요. 자, TQQQ의 경우 조정 끝내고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은 저는 단기 임펄스 오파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단타 혹은 옵션 물량, 단타를 말씀드리는 거는 단타든 옵션이든 이 부근에서 잡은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서의 물량을 분할 익절 나가는 자리이지 추가 상승하는 건 추가적으로 매집하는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중장기 스윙, 보통은 다들 이러시죠. 이런 경우는 그냥 계속 푸근하게 홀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로 원한다면 좀 참고 약한 조정이 나올 때 그때 들어가자. 다만 개인의 순매수 순위에서 TQ의 반대인 SQQQ가 상위권에 있기 때문에 약한 상승 정도는 조금 더 나올 수는 있겠다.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저는 75, 이 75를 새로운 지지 구간으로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SOXL인데요. 얘는 58 상방 돌파해서 조정은 마무리되었다고 보고 금요일에 비록 약한 하락이 나왔지만 SOXL의 경우에는 이 부분까지 눌릴 수는 있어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인다. 그래서 전고를 뚫으러 갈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 USD의 경우에는 150에서 저항받고 떨어졌고 여전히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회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의 문제일 뿐입니다. 회복은. 그래서 제가 만약에 USD를 장투할 생각이 있다면 현금 흐름이 꾸준히 발생하는 사람이라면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예전 자리에서 들어갈 것 같아요. TMF 금리를 같이 보면 되는데 이 10년물 금리의 4시간 봉상 하단부에 강력한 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 번의 지지 저항이 나왔던 이 구간이 있기 때문에 TMF의 경우에는 좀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지지가 있기 때문에 상승한다 하더라도 막힐 수 있다. 그래서 TMF는 4시간 봉상 50.5 정도는 상방 돌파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상방이 열린다 생각해서 TMF의 경우 이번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인데요. 상승이 정말 엄청납니다. 지금 3번 연속으로 볼린저 밖에 나온 게 0.01% 확률이고 차트상 그래서 추가적인 폭발적 상승보다는 약한 상승 또는 횡보가 더 유력해 보입니다. 심리 지표상 여전히 개인들이 테슬라 숏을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의 확률이 높으나 이전처럼 강한 상승보다는 뭐 그런 힘이 조금 더 약해질 거라 생각해서 신규로 들어갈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제 내일부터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인데 다음 주 더 유익한 영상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